남편이 순댓국 가격으로 1,000만 원이나 입금을 해버렸어요. 얼마 전 남편이 순댓국을 먹고 싶다고 했고 차를 타고 가야 한다고 했습니다. 2시간 걸려서 도착한 곳은 시골의 허름한 가게였는데 맛있기는 했지만 이렇게 오래 차를 타고 온 게 이해가 안 됐죠. 그런데 갑자기 남편이 사장인 할머님께 다가가서 자신의 이름을 말하며 기억나시냐고 물었고 할머님은 환히 웃으시면서 남편을 안더라고요. 알고 보니 남편은 어릴 때 어머니를 잃고 아버지 손에 자랐는데 시아버님 일의 특성상 전국적으로 출장을 몇 달씩 갔었답니다. 그래서 남편은 초등학교 시절 동네 아주머님의 집에서 자랐는데 운동회 같은 행사가 있을 때는 아주머님이 엄마처럼 와주셨고 친엄마처럼 보살펴 주셨답니다. 그렇게 몇 년을 지내다가 시아버님이 자리를 잡게 되자 남편은 그곳으로 이사를 갔죠. 남편은 어릴 때라서 그 감사함이 얼마나 컸던 건지 몰랐었다며 눈물을 흘리며 늦게 찾아와서 죄송하다고 했습니다. 남편과 저는 또 찾아뵙겠다고 인사를 드렸고 할머님은 음식값은 괜찮다며 보내셨죠. 차에서 남편은 카운터에 계좌번호 적어왔는데 할머님께 아들처럼 키워주셨던 보답으로 1,000만 원을 보내도 되냐고 물었고 괜찮다고 했습니다. 은혜를 잊지 않은 남편이 멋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